3인칭으로 또 이게 또 이렇게 보니까 또 되게 집이 또 <laughs> 색다. 또 이렇게 보니까 집이 아, 봐봐. 이거 까니까 집 괜찮잖아. 아, 집 괜찮죠? 아, 내 집 그때 구리다고 했던 사람 다 나와. 집 괜찮잖아. 봐봐. 한번 밖에 구경 좀 보여드릴까요? 쉐이더 깔았을 때 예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졸라 예쁘죠? 예쁘죠? 집에 가자. 잠깐만. 나 공격기 어디 있어? 아니, 나 공격기 어디 아, 나 칼 안 만들었나? 아, 나 칼 없나봐. 여러분, 다이아 칼을 만들어야겠네요. 내가, 아, 다이아몬드, 이거 다이아몬드 검이었어? 아니, 검. 아, 이거 이미지가 바뀌어가지고 내가 검을 못 알아봤네. 미처 몰라봤어요, 제가. 야, 이 다이아몬드 검이면 이제 세키로의 그 허접한 주인공이 아니라 겐이치로가 될 수 있죠. 아, 물 너무 예뻐요. 근데 배경 진짜 예쁘죠. 쉐이더 까니까 완전 좀 마크가 다른 게임이 됐죠? 아, 오프닝 3인칭으로 하라고? 아, 뭐, 까다로운지 아무튼. 야, 여러분, 저도 좀 많이 변했죠? 와, 근데 막 그래픽 죽인다. 그래픽 장난 아닌데? 하늘도 진짜 예쁘죠? 저는 평소에도 여러분 제가 하늘 보는 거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기 하늘 보는 거 너무 좋아. 근데 되게 감성 있다. 아, 세키로 하다 해서 그런 거 되게 진짜 평화롭고 뭔가 지금 이렇게 잔잔해도 되나? 이런 느낌이야. 뭔가 죽어야 할 것 같아. 막 느낌이. 눈이 따갑다고요? 아, 눈부시려나? 눈부신가요? 아, 근데 저는 화면을, 그 마크를 그렇게 크게 안 해가지고 사실 지금 그렇게 밝지 않거든요. 근데 이제 보시는 분들이 너무 밝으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좀 줄일게요. 물론 좀 귀찮긴 한데, 알려주시면 너무 고마운데 귀찮긴 해요. <laughs> 근데 알려주세요. 아셨죠? <laughs> 근데 귀찮아. <laughs> 이번에 간 김에 좀 이렇게 하늘 나라도 만들고 천국 개념으로 천개를 만드는 거야. 천개를 만들고 이제 밑에는 백성들을 이렇게 만들고, 천개 만들면 이제 죄 지으면 인간계로 보내고, 아우, 재밌겠다. 가까운 곳에 하늘나라 있어요. 아, 살아서 갈 거야. 살아서. 따라가면은 이거 한번 꼭! 아, 너무 편하죠? 그러면 오늘 먹을 것 좀 챙기고, 우리 백성 어디 갔지? 여기. 너를 위해 만든 내 집이다. 여기. 오케이. 이렇게 하고 <laughs> 너를 위한 맞춤 집. 뭐가 좁아. <laughs> 아니, 혼자 사는 집 넓어봤자 청소하기만 불편하지. 집은 나중에 또 백성들 늘어나면 그때 제가 추가해줄게요. 어찌 이리 경들은 낭비가 심하신 겁니까? 남는 게 땅인데 그럴수록 아껴야 합니다. 곧 보릿고개가 옵니다. 보릿고개가. 저 미래에서 온데 전화가 백성들 땅 넓히기 귀찮아서 저 좋은 곳에 다 처박아 둡니다. 넓힐 것입니다. 아, 근데 이거 울타리가 부족한데? 울타리가 부족해서 여러분 일단 집은 임시집으로 이렇게 해놔야겠어. 울타리 지금 나무가 없어서 이거 지친 참나무판.
집에 있구나. <laughs> 외부에서 뭘 찾지 마세요. 모든 건 내부에 있습니다. 아, 이런 깊은 뜻을. 우리 양들의 집도 좀 만들어 주겠습니다. 딴따단딴. 층간소음을 배려해 두 칸이나 떨어진 집. 층간의 소음인데요. 옆집이랑 달라요. 아니야, 층간소음은 옆집도 시끄러우면 층간소음이지. 아니, 그러면은, 옆집에서 제발요, 층간소음 좀 조심해주세요 이러면 죄송한데 전 옆집이라서 층간소음이 아닌데요 이러실 거예요. 제 친구가 옆집 사람 방송인 같다고 시끄럽다고 했는데 욕했는데, 사실 이런 말 하면은 저도 좀 찔려가지고, 저도 가끔 딱 나가는데 옆집 사람 바로 만나면은 절대 목소리 안 내요. 이렇게 하고, 여러분 그러면 이제 뭘 할 거냐, 뭘 할 건지 느낌이 맞죠? 1000개 대충 지을 만한 거, 지을 만한 토대만 좀 만들죠. 우선 올라갑시다. 구름까지 닿을 수 있나? <laughs> 아니면 저 구름은 끝없이 있는 건가? 아, 한 개가 있어요? 그러면 한 개 될 때까지 가자. 그러면 여기서 세웁시다. 1000개를. 일단 1000개의 땅은 당연히 유리로. 오! 오! 아, 근데 <laughs> 무섭네요, 이거 되게. 시프트 누르면 안 떨어지나요? 오케이. 아, 갑자기 그러면 안 무섭지. 이렇게 해주면 되죠. 아하. 시프트 지금 완전 본드 바른 것처럼 하고 있어요. 응, 손에 힘 풀릴 일 없어. 응, 낙사 같은 거 안 해? 일단 여기는 땅을 위한 토대를 만드는 작업을. 근데 여기 땅 엄청 길게 할 거긴 한데, 근데 유리 엄청 많이 필요해. 유리를 구해와야겠다. 아, 갑자기 저거 완성되는 건 두근두근 거리는구만. 나만 조금, 지금 여러분 저만 이렇게 두근두근 거리나요? 저거 유리 바닥 일단 쫙 까는 것부터 이미 두근두근 거려. 저기 까마득하게 진짜 높은 데다 세웠거든요. 약간 보기만 해도 두근거리는데? 아, 이렇게 좀 보이죠? 은근히 유리가. 아, 더 높게 지을까? 너무 낮나? 더 높게 짓고 싶다. 아, 근데 그럼 저 유리 다 깨지는 거, 저 유리가 너무 아까운데? 저 유리가 좀 아까워요. 사막지, 어? 알로? 아, 뭐야, 이 쓰레기 같은 새끼. 아, 뭐야. 아, 나 미치. 야, 이거 데미지 왜 이렇게 세? 아, 반칸 남기고 안 죽어요? 아, 나 집에도 먹을 거 없는데, 근데. <laughs> 백성. 우선 백성들에게 밥을 먼저 줘야겠습니다.
새끼가 나왔어. 아, 너무 귀엽다. 아, 잠깐. 새끼 탈출? 야, 잠깐만. 아, 잠깐만. 그래. 가족들 있는 데로 가야지. 오케이. 근데 오늘 마크는 그냥 되게 잔잔한 것 같다. 그렇지 않나요? 하늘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와, 되게 예쁘죠? 하늘이 너무 예뻐. 너무 빛나. 근데 이거 일단 여러분, 이거 유리 다 될 때까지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. 그냥 지금 있는 유리로 우선 오늘 마지막 1000개 바닥 만들고 일단 방종을 할게요. 내가 지금 마크가 재밌어가지고 1시에 방종한다 그랬는데 계속하게 됨. 끝까지 보는 거 처음이에요. 왜 그동안 끝까지 안 보신 거죠? 육하 원칙으로 서술해 주시죠. 아, 학교 가야 돼서 오케이. 죄를 묻지 않겠습니다. 학교 중요하니까. 아, 근데 이 정도만 높이 지어도 될 것 같아. 이거 충분히 높은데 지금 보니까. 근데 이걸 여러분 또 아까 제가 했던 그걸로 하면 또 느낌 다를 것 같은데 갑자기 이렇게 하면은 이러면 또 느낌이 새롭죠? 이거는 약간 진짜 뭔가 현실에 있을 것 같은 유리? 그리고 다시 원래로 돌아갈게요. 별로예요. 아, 별로는 아닌데? 아, 별로 아니거든요. 달 너무 예쁘죠? 그래 내가 아까 처음에 이 달 보고 되게 예쁘다 생각했단 말이야. 그렇게 하면 되겠다. 나중에 1000개 좀 지으면 여기서는 이때 또 이렇게 리소스팩 해가지고 막 풍경을 즐기는 거야. 천국 만들 거면 양털로 구름 만들고. 오, 양털로 구름 만들 수 있어요? 오, 괜찮은데요? 아, 나 갑자기 더 높게 짓고 싶어졌어. <laughs> 막 욕심이 생기네. 제가 또 그 생각이 들었는데, 아씨, 물을 여기서 떨구면은, 그죠? 물을 타고 올라오는 거 괜찮죠? 아, 근데 더 높게 쌓으면 지금 이 유리 다 깨야 되잖아. 이 유리 지금 한 300개 들어간 것 같은데. 야, 이 새끼! 아, 하늘 날아가는 문이. 일단 잡시다. 아니다. 여기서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인칭으로 방종하라 그랬죠? 인사 이렇게 하는 건가? 안녕. 안녕, 안녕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안녕, 안녕. 뭐야, 뭐야.